무더운 여름 맥주를 먹고 치열 사이로 낀 레몬씨가 그녀에게 행복을 선사하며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어준 나트랑여행 지금 시작합니다.
여기 어때?
한 장의 인생샷을 남기기 위해서
응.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그래도 잘 나오지 않았어, 사진?
응. 야, 저기 오아시스 있다.
헐. 저 벙커 아니야? 저 뭐라고 해? 해저드? 벙커?
해저드.
해저드.
와, 끝내주는데?
어때?
멋있다? 야,
나 항상 정상만 가. 어때?
멋있어.
나 저렇게 할까?
아니?
나 저렇게 하나. 잘 찍어봐.
I just called to say hello, hello. Such a wonderful night for a walk in the park by moonlight, moonlight. And I just wanna say, you know, the time is right. Don't you think that the time is right? Tonight, tonight, tonight. I know the time is right. Tonight, tonight.
괜찮아. 아, 이뻐. <laughs> 어떻게 먹는 거야?
맛있어. 생각보다 맛있다. 이거 뭐였지?
새우. 먹어봐. 어때? 왜 그래? 왜?
이상한 냄새 나.
어떻게?
이거 나 못 먹어. 너 먹어봐. 너한텐 맞을 수도 있어.
먹는 건가?
무슨 사원이지? 그 이모랑 우리 여기가 뭐라고? 자라이?
어. 어? 좋은데? 야, 시내가 다 보인다. 재밌어? 왜 이러고 있어?
여기 포토존인 것 같아가지고 줄 서서 찍는데 예뻐? 예쁘게 나와?
아니.
아니야? 저 뒤에 가서 찍어야지.
응. <laughs> 야, 엄청 빠른데?
아, 오. 들고 있으면 계속 쫓아오는 거 아니야?
그렇지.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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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지마, 오지마.
<laughs> 야, 이게 뭐야, 애들. 어? 잘 가. 다음 생에 만나. 야, 끝난 거야?
어, 끄는 거.
내 숙소 갈 수 있어?
어, 1시간 반 정도 버스 타고 가야 되는 것 같은데? 1시간 반은 잘 수 있어. 그래서 2시간 이상 가도 상관없어.
나 너무 지쳐.
지금 잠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이제 우리 숙소 가서 마사지 받을래.
오케이.
그 숙소 그 호텔 마사지 받자.
아.
어디 돌아다닐 힘이 없다. 우리 view 짱이야.
아, 그래?
ACS가 좋아.
아, 그래?
<laughs> 그래밖에 못해.
와, 사람 진짜 많다.
Yes, you can go to the fifth floor. It's okay. Five floor. <laughs> Five.
소고기 치즈구이랑 이거 왕새우 치즈구이. 한국 사람들이 두 번, 세 번 먹고 가는 곳이래.
알았다.
이거는 소고기 치즈인데
어.
이게 제일 유명해.
뭐 노래?
응.
네.
응. 진짜 맛있어. 뭐야?
끝내줘?
응.
와, 치즈?
응.
와우.
먹어봐.
<gasps> 야, 왜 이렇게 넓어?
띠리리리리.
와.
어때? 짱이지?
와.
어, 뭐야? 이거 안 돼?
야, 진짜 넓다.
뭐야?
전자레인지 꽤 오래돼 보이고, 라면은 2개 들어있고, 물은 3개. 차 먹을 수 있는 거. 야, 성공한 사람 같아. 어? 성공했어?
이 정도면 성공했지.
야, 씨.
이 정도 반응에 3박이나 자기 정도. 안 그래?
여기에 몸무게 재는 거 있고, 그 다음에 화장실로 저 섬 놀이동산도 보인다.
아, 빈펄!
빈펄 저기 있네, 빈펄.
아, 빈펄섬이 저기구나.
수영해서 건너도 되겠다.
갔다 와. 네. 어때? 최고? 저거 샤워하는 데는 어디 있어? 이거야? 아, 여기야? 헐.
저 샤워기가 없어? 아, 샤워기 저기 있다.
이거야? 뭔가 좀 그런데?
뭐 하세요? 예?
아, 진짜 살만 안 타면 저기 가서 하루 종일 놀고 싶다.
샤워기 바꿔야 된다고 해서 필터랑 샤워기를 챙겨왔습니다.
우리 거기 위에 옥상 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맥주, 칵테일.
오.
이거 몇 층이지? 어디로 가야 되지?
And I don't wanna be lonely when winter is freezing and trees start to bolt. And I don't wanna be sitting alone in a room that's just filled with my soul. And so I came to this place, I'm looking for a familiar face, and that's
밑광. 망고 스무디?
Yes.
하이네켄. 오, 맛있다. 맛있다. 먹어봐.
아, 술이 답이다.
Thank you.
좀. 이게 훨씬 맛있다.
어, 맥주 맛있어.
뭔가 생맥주 같은데?
응.
4시부터 8시까지 1+1.
너무 좋다. 와.
와. 칠리가 더 맛있나?
응.
어때?
맛있어. 천국.
여길 건널 수 있을까? 가보자. 야, 건너봅시다.
진짜 무서운 곳이야. 우리 이거 방콕에서 봤었잖아.
진짜 롯데마트가 있네.
이제 살 것 같아.
엄마도 왔어.
진짜 시원하다. 뭐야?
술 보니까 눈 돌아가?
어. <laughs> 어, 무거워.
만족스러운 쇼핑이었습니까?
네. 먹을래?
젤리.
내가 올라갔다 올 테니까 거기 가만히 있어.
왜 깊어?
응. 좀 깊어.
스노클링 안 껴도 돼?
쓰지 말고서 그냥
그만하게? 그만하게?
더 불어야 돼.
야, 수영 잘하는데.
창피하지 마. 발이 안 닿는 데가 있어.
재밌어? 너 스노클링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
<laughs> 내가 봤는데 저쪽이 제일 깨끗해. 여기 제일 더러워.